안녕하세요. 변승재 전문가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이 텔레그램 투자 이슈로 인해서 이제 단기 시세가 6,500원 정도까지 시세가 나왔습니다만은 요 저항대를 돌파를 못하고 다시 장대양봉의 캔들 시가 부근까지 눌렀다가 상승 반전을 이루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어서요. 지금 여러분들이 기술적 반등을 우리 어디까지 6,500원까지 약 10% 정도 수익을 내기에 최적의 우리 구간이다라는 관점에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눌림 구간이라는 거는 우리 분봉상 그리고 우리 수급이 강하게 들어왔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톤코인, 우리 텔레그램 코인에다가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이 돈을 투자했다라는 이슈로 자, 5,250원 가격을 저항대를 돌파를 했어요. 그리고 이 돌파한 가격을 지켜주면서 6,500원까지 시세가 나왔습니다. 그런데 그 가격을 이탈하지 않고 다시 이제 상승 반전을 보인다라는 거는 위로 단기 상승 어디까지? 6,400에서 6,500까지 이제 상승 열려 있으니까요. 현재 가격에서는 밑으로 5,550원 가격, 과거의 지지선이었으나 요 5,550원을 깨고 저항받고 다시 저항대를 강하게 돌파했기 때문에 자, 여기서 한번 가격 지지를 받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가 기준 5,250원, 5,550원 지지선 대응하시고요. 위로는 단기 시세 분출 시 6,400에서 6,500원 가격을 목표로 여러분들 대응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만약에 6,400과 6,500원의 저항대를 돌파한다면 얼마까지 추가 시세 나올 수 있을지 우리 4시간 분봉상 그리고 1시간 분봉상으로 차트를 보도록 할 텐데요. 자, 6,500원을 돌파한다면 과거의 지지라인이었던 7,000원 부근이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의 2차 목표가 가격이 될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 7,000원 돌파하고 얼마까지? 8,500원 정도까지 시세가 나왔고요. 그리고 8,500원에서 다시 이 가격 7,000원을 지켜주면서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정도 이제 반등이 나오다가 여기를 깨고 저항받고 빠지고 저항받고 빠졌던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정확한 가격은 6,980원이지만은 조금 여유롭게 7,000원 2차 목표가 설정해서 여러분들 대응 전략 세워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분봉상 단기적인 관점에서는 자, 5,550원 가격을 깨지 않고 밑꼬리 달고 이제 반등이 나왔는데 반등 나온 것뿐만 아니라 요 자리 네, 우리 5월 20일 기준 9시경 5,850원 가격을 지켜주면서의 반등이 나오고, 또 요 자리를 저항 구간이었는데요. 지금 현재 시점 요 저항 구간을 다시 탈환하는 구간이기 때문에 자, 5,850원 가격을 돌파하고 지켜주면서 추가 시세가 나온다면 추가 상방 6,400에서 6,500까지 여러분들 추가 시세 노려볼 수 있으니까요. 마스크네트워크 코인을 보유하고 계신 홀더분들이라면 오늘 제시해드린 지지와 저항대만큼은 여러분들이 잘 숙지하셔가지고 네, 매매 전략 세워나가시는데 활용해 가시기 바라겠고, 자, 6,400에서 6,500원 구간까지 시세가 나왔는데 요 자리 꺾일 때 혼자서 매도해야 될지 여기를 돌파하고 추가 시세에 나와서 더 들고 가야 될지에 대한 판단을 혼자서는 못할 것 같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번호로 숫자 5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 단타 수익 만들어가고 있는 소통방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통방에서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같이 이제 단타 수익 많이 많이 만들어가고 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에게 이제 수익 낼 수 있는 코인들, 정확한 매수 그리고 시세 분출 시 꺾일 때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공유해 드리고 있으니까 혼자서 수익 내기 어려우신 분들도 소통방에서 추천 코인들 같이 매매하시면서 투자 수익 확장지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아비트럼 뭐 30%, 하이파이 19%, 네, 폴리곤 200%, 오브스코인 70%, 앱토스코인 네, 400%, 그리고 뭐 앱토스코인 100%, 헤데라 145%, 카이버 네트워크 76%, 네, 우리 솔라코인 10%, 2천만 원 기준 10%면은 200 정도 이제 수익인데요. 요 정도 이제 수익을 단타로 꾸준하게 만들어가고 있으니까 혼자서 네, 코인 시장 대응하기 어렵다. 1,000만 원 기준 하루 10%, 딱 100만 원씩 매일매일 수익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네, 하단 제 핸드폰 번호 네, 010-7495 그리고 3026번호로 네, 숫자 5번 혹은 네, 우리 마스크네트워크 이렇게 문자 남기셔가지고 여러분들 좋은 타점 같이 공부하시면서 노력하시고 여러분들 코인으로 부자, 코인으로 큰 부를 이룰 때까지 계속해서 노력하시면서 투자 수익 같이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